승리 아군 팟찌시 이십억 기억 지져야지 미션 할 수 있음.
와! 자, 이십억 미션 갑니다. 자유경쟁전 시즌이 오픈됐다고 했잖아요. 그쵸? 어? 잡혔다. 와, 이게 오버워치지.
나
진짜 빠르다. 와. 어, 삼 인큐 설마 삼 딜인가? 이게 오버워치지. 겐지 갑시다. 제가 또 겐지 잘하잖아요. 그쵸? 바로 매드무비 부금 틀고 갑니다. 어, 뭐야? 어? 이런 씨발. 와우! 아! Nice good! 어! 나이스! 아! 자, 갑니다. 여기서 대기하다가 애쉬가 위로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위트코로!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킬. 이 판 이기면 돼 뽀뽀.
아! 과연 파찌는? 아군 파찌 나왔죠? 저 근데 가장 중요한 <clears throat> 이십억이 사라졌네요. 이십억이 어디 갔지?
시옷 기영 억트 비읍
어허! 에프씨님이 그럴 뿐 아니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에프씨님이 그럴 뿐이 아니란 것을 알고 있어요.
토킹 말고 정상하기.
It's a mission clear, mission complete, amazing Spider-Man two Samsung Galaxy Note three.
뽀뽀 딱대.
아, 음, 쭉 내 친구가 던졌네.
이번 판 팟찌시 만원.
오케이 맨, 다음 판 파찌 십만원. 오케이, 바로 가지. 어, 뭐야? 아, 잡혔네. 자, 잡혔구나. 겐지가 간다. It's a perfect, it's a perfect hero. This is Genji number one.
저도 팟찌시 오천 원 해봅니다. 돈이 들어줄 없어서 유튜브.
오케이, 파찌시 오천 원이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튕겨내 있었잖아. 튕겨내 그냥 그냥 튕겨내 했는데 씨발 안 튕겨내. 너 어떻게 니가 니가 씨발 내 누가 언, 언제 내 튕겨내기 매수했냐 씨발 새끼야.
왜 나만 계속 갈구냐, 씨발 새끼야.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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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뽕이야 뽕이야. 아니 살라고 해준 건데 모나미 모나미 그냥 볼펜이나 만들러 가. 그렇지, 역시 good. 아주 좋아요. 자리야가 존나 잘해가지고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었어. 역시 good. 모나미 good. 우. 음 맞을 것 같아? 안 맞... 씨발. 와 까비 와! 응? 들어가고. 아? 못 올라오죠? 붕쉐? 와! 비비가 아 씨발 까비. 뭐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가도. 어? 야 얘 이거 뭐, 야 남이야 모남이야 넌 씨발 자리야가 딱이야. 모자 딱이야 모자 딱. 나이스. 아 제발. 음, 못 나와. 나이스. 경부고속도로라고요? 거의 새벽 네 시 경부고속도로.
엠엔이 티셔츠 뺏어 입고 엠엔이 에임 됐잖아.
어? 야 이거가?
크르크크.
야 이게 본체인가? 뭐지 이게 본체인가? 야 에밀이 저 새끼 이거만 입는 이유가 있었네. 어쩐지 이거만 입더라. 어 미남 원정상 감사합니다. 인정합니다. 미남 원정상. 왜요? 지금 천원 지금 돈에 쏘신 분이 지금 미남 원정상이라고 했는데 지금 천원 무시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시할만 하네요. 죄송합니다.
치료를 부탁한다.
어? 아야 씨발 아니! 아니! 힐러 없어 우리?
응급처치.
아이씨. 야 이게 뭐 사 라운드까지 가냐. 남이야 너의 자리야가 그립다. Good. 남이는 자리야가 어울려.
오, 존나 빠르게 하네. 저 뭐야, 포르쉐인 줄. 나이스. 공격 리플 간다. 오늘 에임이 왜 이렇게 잘 맞지? 나 오, 오히려 내가 게임을 좀 안 해야 되나? 요즘 왜 이렇게 기복이 없지? 아니면은 새로 산 핵이 성능이 좋은 건가? 나쁘지 않네. 자, 과연! 야, 이거 아까 솔저 파츠 나 얼마 하거든요? 자, 이제 무슨 소리가 들려야 되죠? 빰빠바라바밤 빰빠바라바밤. 왜 소리 안 들리지?
빨리 옷 갈아입고 와.
와우! 오랜만에 힐러 한번 해볼까? 제가 옛날에 원래 아나 유저였거든요. 또 여러분들 예상 외로 사실 힐러 마스터 유저였다는 거. 와! 제발! 어, 까비? 어, 뭐야, 얘, 얘 좀 이상한데? 와, 이게 뭐야 이거 씨발 어떻게 끌었어? 야, 근데 한조가 좀 이상한데 쟤? 아니, 다시 보기를 봐야지. 한조한테 한 번밖에 아직 안 죽어가지고. 나이스. 와씨, 다 했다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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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야, 이거 killcam 봐야겠다. Killcam 봐야겠다 이제. 뭐야? 왜, 왜, 왜 감도가 더럽게 느린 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밀었다! 어그로 좋았고요. 둠피스 거점 못 비비게 솔저의 딸피로 그냥 꼬리를 그냥. 둠피 오빠 여기 있어요. 나 딸피예요. 한 대 맞으면 죽는데. 둠피 오빠, 둠피 오빠 나 여기 있어요. 쟤한테 던지는데 쟤네? 어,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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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이 새끼 핵 맞는데? <laughs> 핵 맞네. 야 씨발 이거 단정해도 돼.
아, 야, 아, 야, 이거만 봐도 알잖아. 와, 미친 새끼야, 이거. 젠야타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뭐 지금도 고정되잖아. 어, 이 새끼 위치를 안 해. 뇌절 존나게 하잖아. 이걸 반복해 그냥. 얘는 힐러가 아니야, 내가 볼 때. 이거는 살인병기야. 이거 힐러가 아니야. Fucking amazing stupid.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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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